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드디어 우리가 30억 테이크다운 미션에 성공을 해서 첫 오메가 상자를 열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야, 이걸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달성하게 될 줄이야 정말 몰랐는데, 일단은 제가 계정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까보면서 얼마나 많은 보상을 주는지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모든 게 다 있는 계정에서는 이렇게 2304골드로 얻을 수 있었고요. 거기에 아우, 버스터의 신규 가제까지 주네요. 거기에다가 토큰까지, 보석 10개. 야, 보석을 상자에서 얼마 만에 얻는 거야? 다른 계정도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부계정에 접속을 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모든 브롤러가 다 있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게 막 그렇게 많을 것 같지는 않아요. 이런 식으로 PP 아니면은 뭐 스타파워, 가제 이런 걸 얻을 수 있겠죠. 일단 이거 하나 나왔네요. 보석 10개. 야, 재화가 어마무시하긴 하다. 이번에는 부부 계정 900점짜리에 들어왔습니다. 얘는 없는 게 많아. 지금 42개 브롤러밖에 없기 때문에 과연 몇 개의 브롤러가 나올지 솔직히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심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떤 거를 줄지. 제발 신규 브롤러 몇 번부터 불나냐 이거? 어? 에? 에? 아무것도 안 나온다고? 야, 이건 이거 나름대로 대박이지 않나? <laughs> 아무것도 안 나오다니. 자, 다음 부부부 계정 들어왔습니다. 이것도 900점짜리예요. 가진 브롤러는 19개밖에 없고요. 제발 나와라. 몇 번째부터 빛날려나? 제발 일찍이 빛나라. 제발 대박 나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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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제발 제발. 와, 제발 신규 브롤러 종고 크로마틱 브롤러 등장.
Oh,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laughs> 개꿀이죠 이거. 자, 마지막 부부부부 계정 들어왔습니다. 아, 힘들다 힘들어. 이거는 800점짜리예요. 제발 슝. 얘는 제발 대박 나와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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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1 1 나왔거든. 신규. 우와. 아. 자, 아무튼 이렇게 모든 계정을 동원해서 이번에 새롭게 나온 오메가 상자를 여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그 중에 등장했던 벨로 오늘 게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상자에 대박이 나왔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오늘의 모드 클린아웃 비비코인 나무까지 해서 달려보도록 하죠. Go go! 아, 근데 나는 좀 약간 아쉬운 게 뭐냐면은 솔직히 신규 브롤러 적어도 한 3, 4개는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좀 했었는데, 아, 이거 좀 너무 내가 기대를 많이 했나 싶기도 하고.
My sizzle is ready to sizzle.
<laughs> <laughs> 야, 그래도 진짜 그 오메가 상자에 들어있는 개수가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는 또 알 수 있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그런 보상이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Oh, so you think you're tough, huh?
어떻게 보면은 역대급 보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어허, 이거 상대방 좀 나쁘지 않게 쏘는데 이거 어디 집중하면서 나도 한번 해볼까? 이 녀석이. 응, 잘 가시고요. 내가 집중하면은 게임 그냥 바로 끝나버린다고. 천천히. 그렇지. 이거 바로 부숴주고. 응, 잘가. 아, 이거를, 아, 이것도 내가 잘못 맞춰가지고 저거를 못 잡았네. 천천히 피관리하면서. 좋아요. 한 대 커버해주고 도망가고. 피관리 해야 된다.
I'm the leader of the gang.
그렇지. 표적 바로 걸어버리고 천천히. 호잇 호잇. 오호, 잘 피하는데. <laughs> 야, 이거 상대방 아주 나쁘지 않... 아, 제발 나한테 전염하지 마. 오, 맞을 뻔했고. 상대방 압박이 좀 심한데요 이거. 어허, 이거 커버해주고 커버해주고 한 대 때려줬다. 이거 잡을 수 있겠지? 못 잡나? 아우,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얘 한 대.
Where there's a will, there's a way.
와, 야, 점수대가 아예 낮지 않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상대방이 뭐 나쁘지 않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응, 이거나 먹어. 응, 네 무빙 다 알고 있어. <laughs> 바로 잡아주고. 오케이, 좋았고. 제가 1대3이거든요. 상대방도 지금 아무래도 지고 싶지 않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게임이 좀 더 재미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상대 부순 거였다든가 콜트가 어떤 가지에서 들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잘 가시고요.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톡톡 때려주면 개이득이죠. 이거 나이스라고 하려고 하다가, 야, 뭐야, 왜 그래, 왜 다 죽어 갑자기. 오호, 이거 이러면 안 되거든요. 잠깐만, 이거 양각 잡아줄 사람 없나 이거? 응, 안 맞아. 천천히. 그렇지, 기다려. 때려주고. 나이스. 호이! <laughs> 우후! <laughs> 야, 이거 뭐야? 그럼 왜 이렇게 무섭게 다가오는 거야? 그러면서 좀 짜릿하기도 하고. 나이스 샷 좋아요. 한 대 톡스 좋고요. 한 대 톡스 좋고요.
Oh, did you burn yourself?
<laughs> 한 번만 더 잡으면은 바로 우리 팀이 이기는 거기 때문에 이거 콜트 잡으면 되겠다. 아, 잘 가시고요. 야, 재미있구만, 재미있어. 아, 근데 나는 솔직히 이 테이크다운 미션을 이렇게 빨리 달성할 줄은 몰랐는데, 야, 그만큼 브롤스타즈가 아직도 좀 인기가 많고 좀 사랑을 많이 받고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Time to shoot and loot.
근데 보니까 모티스가 각 팀에 있네요. <laughs> 이거를 또 몰랐는데, 이러면은 약간 좀 공격적으로 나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것도 좋죠. 이렇게 하면은 좋은 게 뭐냐, 틱을 계속 잡을 수 있어요. <laughs> 틱으로 바로 킬수를 만들어내는 거죠.
Oh, did you burn yourself?
일로와, 일로와. <laughs> 아, 이런 거 너무 재밌어.
Oh, so you think you're tough, huh?
자, 좋았고요. 이거 또 잡았거든요. 상대 모티스만 내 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면은 솔직히 상관없다. 이게 끝에 닿냐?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Time to turn and burn.
근데 우리 팀 왜 또 죽었지? 이거 우리 팀은 죽으면 안 되는데. 기다리고, 이거 내가 가서 킬수를 좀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I got a job to do.
호호, 기다리고 천천히. 이거 표적을 모티스한테 걸어주면은 좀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This is for you, son.
그렇지, 한 대 또 때려놨다. 나이스! 오, 우리 팀 부롱 뭐야? 아니, 눈치가 좀 있는데, 이거? 기다리고. 그렇지, 바로 커버. 얘도 잡아주고, 나이스 좋구요. 야, 모티스 1kill만 더. 응, 안 돼. <laughs> 기다리고 천천히. 표적 걸어놨다.
You can run, but you can't hide.
이거 표적 걸어놨으면 쉽게 접근할 수 없지. 이거 일단 혹시 모르니까 더 깔아놓고요. 어우, 나이스. 뭐야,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아, 또 티스야, 또 티스. 야, 진짜 모티스가 인기가 진짜 많은 brawler는 많은 것 같아요.
My fizzle is ready to sizzle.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간지만큼은 끝장이 나긴 하잖아요. 그 궁극기를 성공했을 때 쾌감도 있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많은 유저들이 또 즐겨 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에드거라고? 에드거는 좀 아니지 않나.
Mom never misses.
<laughs> 표적 걸렸거든요, 에드거.
Prime does pay.
<laughs> 아무것도 못하지. 아, 야, 이게 다, 아, 이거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쉬운데.
You know, gotta get a hot start.
이게 다일 줄은 나도 몰랐거든. 근데 나를 죽인 만큼 좀 더 빡세게 해서 애들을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잖아. 점프 점프. 이거 표적 걸어놨다.
The Gold Arm Gang never.
표적 걸어놨는데 아무도 커버를 안 해줬구나.
Time to turn and burn.
<laughs> 아, 이거 커버를 좀 해줄 줄 알았는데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Where there's a will, there's a way.
근데 뭐 랜덤 큐니까 솔직히 뭐 기대를 많이 할 수 없는 부분도 있기도 해요. 그렇지, 이거 잡아주고 기다리고 떨어질 때 토, 토, 토.
Out of my way, greenhorn.
나이스 좋구요. 이거 바로 맞춰주고. 오, 궁극기 있다. 쟤 조심해야 돼요. 이거 진짜 궁극기 있어가지고. 이거 바로 커버해줘. 커버.
Thanks.
응, 잘가. 야, 살려줘.
I'm gonna find you.
아, 진짜 저 모티스를 한 번에 녹일 만한 딜을 가진 애들이 없어가지고 이게 약간 이런 상황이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Oh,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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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는데? 두 명 죽으면 안 돼? 기다려, 기다려. 표적 걸어놓고.
The Gold Arm Gang says
잠깐만. 아니, 죽지 마. 죽으면 안 돼. 더 이상 죽으면 안 돼. 더 이상 죽으면 안 돼. 그렇지. 이거 맞아주고, 맞춰주고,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죽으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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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해주고, 나이스.
Yeah, this ain't no glove of love.
9대9. <laughs> 야, 9대9까지 왔어. 9대9까지 왔어. 9대9까지 왔어요. 얘 죽으러 오는구나. 얘를 빨리 잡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한데, 내가 볼 때 에드거를.
응, 안 돼. 나이스. 야, 이거 에드거가 솔직히 좀만 더 침착하게만 했더라도 상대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았는데 그거를 또 참지 못하고 달려들어가지고 결국에는 우리 팀이 이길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 나왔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30억 테이크다운미션 달성 기념으로 등장한 오메가 상자를 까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저는 약간 그냥 평균치만큼 나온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더 대박을 치시기를 간절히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난 좀 브롤러 좀만 더 나왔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이거는 약간 욕심일 수도 있고. <laughs> 다음에는 여러분에게 40억 takedown에 성공하게 된다면은 오메가 상자 대리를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